오늘은 코 실리콘 보형물 부작용을 필러로 복원 가능할까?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용은 코 보형물의 종류, 부작용 유형과 통상적인 치료 방법, 필러 시술 교정 과정, 사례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코 보형물의 종류는 이와 같은 의료용 실리콘과 고아텍스가 있습니다. 이 두 재료는 인체에 무해한 안전한 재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부작용이 생길까요? 이것은 우리가 자동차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동차는 안전하고 빠른 이동수단이죠. 그러나 이 자동차를 음주 운전자가 운전하거나 아니면 돌발적으로 어, 뛰쳐 들어오는 사고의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에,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안전한 재료라 하더라도 예기치 못한 음, 그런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부작용이 생긴 예, 보형물에 의한 부작용 사례를 제가 한번 어, 나눠봤습니다. 첫째는 인위적이고 비쳐 보인다. 이것이 너무 인공적이고 보형물을 덮어주는 살이 얇아서 비쳐 보인다, 이런 내용이죠. 두 번째는 이유가 없이 붓고 가라앉기를 반복한다. 또 흔들리거나 휘어져 있다. 빨개진다. 그러다 약 삼, 사일 먹으면 또 좋아지고, 어떤 때는 피부를 지나치게 압박하거나 피부를 통해서 보형물이 비쳐 보인다. 그리고 이물감이 있다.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통상적인 치료 방법은 먼저 이제 보형물을 반드시 제거해야 되죠. 그리고 염증을 치료하고, 그리고 이 내지 사 개월 정도 기, 기다리면서 공간이 막히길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보형물이 있었던 공간을 다시 벌려서 인공 보형물을, 앞에서 얘기한 보형물을 다시 삽입하든가, 아니면 자가 진피지방, 되게 엉덩이, 엉덩이도 채취하죠. 이것을 채취해서 어, 보형물 대신 집어넣게 됩니다. 앞의 사례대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피부가 얇아서 삽입된 보형물이 윤곽이 비쳐 보이거나 인위적으로 보인다. 여기 보이면 보형물이 삽입된 피부가 윤곽이 보이죠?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것은 사실은 의사의 잘못은 아닙니다. 보형물을 감춰지는 본인의 살이 부족해서이죠. 대개 사전에 이와 같이 보형물을 집어넣으면 어, 비쳐 보이거나 너무 인위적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을 사실 예측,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피부 코에 보면 퍼런 정맥혈관이 지나가는데 그 혈관이 비쳐 보일 정도로 피부가 얇은 사람은 이와 같이 보형물을 집어넣으면 너무 인위적으로 보이고 또 보형물이 윤곽이 비쳐 보입니다. 이런 분들은 심하게 표현하면 분필 꽂아놓은 것 같다, 막대기 하나를 세워놓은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어, 보형물에 의한 코끝 피부 압박이 심해 천공의 위험이 있다. 천공은 뚫리는 걸 말하죠. 여기 이분을 보실까요? 코끝에 하얗게 비쳐 보이는 요 부위, 요 부위가 사실은 보형물이 끝입니다. 이, 이것이 피부를 압박해서 뚫고 나오려고 하죠. 이거 내버려 두면 이와 같이 보형물이 점점 피부를 얇게 만들다가 뚫고 나옵니다. 이렇게 뚫고 나오면 반드시 흉이 생기기 때문에 어, 보형물에 의한 피부 압박이 심할 때는 응급으로라도 빨리 보형물을 제거해서 피부에 대한 압박을 줄여줘야 합니다. 다음 사례 볼까요? 보형물이 휘어져 있다. 보형물이 콧속으로 빠져나와 있다. 콧속으로 빠져나와 있고 주변에 염증기가 있죠. 이와 같이 빠져나와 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하겠습니까? 반드시 보형물을 빼야 되겠죠. 다음 사례 볼까요? 어? 코 수술한 지 십 년 이상 지났는데 이렇게 뻘겋다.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이분들 보형물이 불구스레하죠. 사실 이것은 보형물에 의한 것인지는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본인은 수술하고 나서 그렇다고 주장하니까. 보형물에 의해서 피부가 빨갛다. 또 보형물이 흔들린다. 이와 같이 보형물이 흔들리죠. 어, 그때 이제 이런 때에 약을 또 한 삼, 사일 먹으면 또 좋아지고, 안 먹으면 뭐 또 안 먹을 때 또 괜찮다가, 특히 심하게 피곤하든가, 뭐 밤을 새웠다든가, 자신, 자신이 갈 때 심한 피로 증상이 있을 때 이와 같이 불구스름해지죠. 즉 면역력이 약, 약해졌을 때 불구스레 해줍니다. 이런 때는 대개 보형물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쉽게 보형물을 제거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째는 보형물 제거 후의 문제점입니다. 코 수술한 것이 알려질까봐 두렵다. 어떤 분은 결혼했는데 남편이 아직도 모른다고 얘기하죠. 두 번째, 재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
재수술은 물론 일 차 수술보다 크니까 부담도 크고 큰 만큼 또 회복기간도 길겠죠. 그리고 뭐 엉덩이에서 채취한다, 진피지방을 채취한다 그러면 엉덩이 뭐 흉이 또 생기겠죠. 이런 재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불구스레해지는 거, 또 항생제 먹으면 좋아지는 거입니다. 아, 그럼 이러다 낫는 거 아닐까? 그러다가 또 피곤해지면 또다시 붉어지죠. 그래서 항생제를 좀 더 오래 먹으면 낫지 않을까? 뭐 이렇게 반복하고 주저하게 만들죠. 어떤 분들은 뭐 휘어도 그냥 적응이 돼 있다. 뭐 빨개지다 어쨌든 내버려둬도 또 좋아지고 그러니까 그냥 적응이 돼서 그냥 살, 살래요. 이렇게 말씀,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방법은 먼저 보형물을 반드시 제거해야 되고 내부의 염증 치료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보형물이 위치했던 공간이 막히길 기다려야 합니다. 이날 이내지 사 개월 정도 지나면 보형물이 막힐 것이고, 다시 그 뒤에 염증이 완전히 없어진 것 같다. 이때 되면 다시 또, 어, 절개선을 만들어서 보형물이 위치할 공간을 또 확보하고, 뭐 의료용 실리콘이나 고아텍스, 자가진피지방 이것을 다시 또, 어, 삽입하는 그런 수술을 반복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자기 자가진피지방은 이 차 수술 재료로 좋은 재료이긴 합니다만, 첫째는 엉덩이 부위, 뗀 부위에 흉이 생긴다는 거, 두 번째는 이식한 진피지방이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예측이 좀 어렵죠. 처음에는 뭐 일정한 높이가 있다가 아, 좀 점점 가라앉죠. 아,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 그런 이유로 또 쉽게 보형물을 제거하지 못합니다. 어, 그리고, 어, 그러면 제가 보형물을 제거하면서 주변 눈치채지 않, 주변 사람들이 모르게 동시에 할 수 있다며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보형물을 제거하면서 동시에 예, 반영구 필러로 시술해서 주변 사람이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또 영구적으로, 어, 가능합니다. 경험도 아주 많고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보형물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보형물이 위치했던 공간을 세척, 소독해야 되겠죠. 그래야 염증이 없어지죠. 그리고 그 공간, 보형물을 뺐던 공간을 우리가 봉합하고 반영구 필러를 동시에 시술합니다. 이 반영구 필러는 자가조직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자가조직 임플란트, 즉 시-, 제거된 실리콘과 같은 모양 형태로 그 내에서 같은 모양으로 이것이 자기 조직 임플란트를 형성하죠. 필요양은 높이에 따라서 하나 내 두 개, 아주 많이 높기 쉽다고 그러면 세 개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항생제 사 일 정도 먹습니다. 그리고 활동은 다음날부터 가능합니다. 굳이 실밥 제거하지 않아도 되고요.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기존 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많이 차이가 나죠. 뭐 이, 사, 이 내지 사 개월 기다리는 것도 없고, 또 다시 해당 부위를 벌리는 것도 없고, 회복기간이 길어지는 것도 없고, 오히려 회복기간이 오히려 더 단축되죠. 이렇게 시술을 합니다. 보시죠? 아까 보형물 제거와 동시에 반영구 필러를 시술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반영구 필러라는 것이 무엇이냐? 대개 보면 음, 지금 제가 사용하는 것은 이 피엠엠에이, 폴리메칠, 폴리메칠 메타크릴레이트라는 이 필러, 이 반영구 필러 주성분 이거죠. 이거, 이 피, 이것이 사실은 인조뼈 성분입니다. 이것을 삼십에서 사십 마이크론 크기로, 그리고 표면이 균질하게, 요 사진이 실제로 전자현미경 사진이라고 합니다. 균일하게 표면에 이물질이 묻지 않은 이와 같은 순도가 높은 피엠엠에이 입자를 콜라겐에, 송아지에서 추출한 콜라겐에 혼합을 해서 어, 필러로 형태로 시술하게 되죠. 그러면 이 피엠엠에이, 여기 보이죠? 이것을 둘러싸는 자가 조직이 형성이 되고, 이것은 십 년 이상 지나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 실제 십 년 이상, 이상 지난 후에 조직 검사를 해서 이 피엠엠에이가 흡수되지 않고 남아있는 것을 확인한 조직 검사의 결과죠. 그래서 보형물이 제, 이 제거 위치했던 그 공간 내에 이 필러가 똑같은 임플란트 형태를 형성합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이것이 영구적이고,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그리고 이 임플란트, 이, 어, 피엠엠에이에 형성된 자가조직 임플란트는, 이거 자기조직이죠? 제거가 가능합니다. 인터넷상에서 보면 어, 뭐 반영 필러는 절대 제거가 불가능하다. 아닙니다. 이와 같이 기존에 삽입됐던 의료용 실리콘, 오히려 고아텍스보다 더 쉽게 이렇게 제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한 번에 이걸 우리 en bloc, 앙, en bloc, en bloc이라는데 이렇게 한 번에 이와 같이 쏙 빠져나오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게 사실은 굳이 제거할 필요가 없는데 사연이 있는 경우였죠. 한번 시술 사례를 볼까요? 첫 번째 사례. 코 보형물이 이와 같이 코 속으로 빠져나오고 주변에 염증기가 있죠. 보형물을 제거하고 세척하고 소독하고 동시에 아테콜을 시술했습니다. 휘어져 있는 것도 수술 전에 보형물 보이죠? 다 없어졌죠. 뭐 이것이 지금 한 열흘도 안 됐을 겁니다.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콧구멍 뺐던 자리에 이거 다 봉합했죠. 염증도 없습니다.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좋아합니다. 다시 또 보죠. 이유가 없이 이와 같이 붉어진다. 이유 없이 붉어진다. 이유가 없습니다. 수술한 지 십 년 이상이 지났는데 또 어떤 때는 또 아프다, 붓는다. 그래서 역시 보형물을 제거하고 동시에 아테콜 두 개를 시술했죠. 점차 붉은, 붉은 기가 빠지면서 이제까지 잘 지내고 있다는 것을 제가 인사를 받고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그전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뭐 다시 붓지도 않고 좋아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 코끝에 이와 같이 보형물이 비쳐 보이죠? 내버려 두면 뚫고 나옵니다. 그래서 보형물, 보형물에 의한 코끝 피부 압박으로 하얗게 보이는 요, 요 부위 보형물을 제거하고 동시에 아테콜 하나 시술했죠. 그리고 코끝 보형물에 의한 압박이 해소되고 높이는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좋아합니다. 자기 코니까 사실은 자기 코와 똑같죠. 뭐. 코 속으로 빠져나오고 흔들리고 이럴 때, 예, 보형물 제거하면서 동시에 반영구 필러 시술합니다. 주변에서는 모릅니다. 그리고 이 자가줄기 임플란트는 자연스럽고 돼지코가 가능하고, 돼지코라는 것은 우리가 코끝을 밀었을 때 자연스럽게 휘고 자연스럽다는 거, 자기 코하고 똑같다는 거죠. 영구적이고 또 이물감이 없습니다. 이것은 자기 코니까 자기 주니까. 그렇게 이와 같이 복원한 경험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모두 좋아하시고요. 비용적으로도 훨씬 큰 재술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고, 무엇보다 어, 보형물 뺄까 말까 고민하시면서 또 빼고 나서 주변 사람들이 눈치채면 어떨까 그렇게 불안불안하게 보형물 유지하지 마시고 빼고 바로 다음날부터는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본인 생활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연세자연미 성형외과 이은정 원장이었습니다.